네, 부모님이신가요? 이쁘게 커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렇군요. 그럼 부모님께 감사를 해드려야 되는데 알겠습니다. 네, 그만큼 너무나도 아름답고 네, 이쁘시다는 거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준비된 바디시그널 세 번째 참가자분과 함께 2분의 시간 이제 몇 문제를 더 맞추시면은 마무리가 되나요 혹시? 앞으로 15문제를 맞춰야 되나요? 10문제를 맞추셔야 됩니다. 과반수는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. 네. 자, 잘해라고 우리 참가자분에게 박수 한번 전해주시고요. 그리고 우리 또 유정 씨도 네, 정답 잘 맞추시라고 역시 박수! 자, 바디시그널 과연 성공을 해낼 수 있을지 2분의 시간 중에 10문제 이상을 맞추셔야지만 우리 세 분이 휠라의 다운 패딩을 받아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준비된 바디시그널 유정이랑 놀자 시작합니다.
휠라? 모델.
정답! 오.
운동. 아령? 스포츠.
영어로. 우리 여기 많이 가죠?
헬스.
정답! <laughs>
친구.
오, 표현 잘한다. 좋습니다. 네. 이건 남자분이 잘 하진 않은 것 같은데.
쌍꺼풀? 마스카라.
마스카라 정답!
미스트. 향수?
향수 정답!
스파이더맨.
스파이더맨 정답!
킹콩.
자, 요거 이제. 자, 소리를 내시면 안 돼요.
골룸?
골룸 정답!
헐크?
헐, 우와.
뭐죠 이거?
오. 자, 일단은, 오.
물 마시고.
조금 더 동작을 더. 그렇죠, 그렇지.
네? 이게 뭐지? 패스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
자, 패스, 패스, 직관이었고요.
복싱. 권투.
권투 정답! 이거 아까 나왔던 건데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
네? 네? 네?
잠시만요. 잠시만요. 두 개 뭐가 있는데 아까 전에 나왔던 거예요. 네.
거북이!
정답! 자, 여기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와. 자, 과연 유정 씨가 우리 참가자 세 분이 네, 몸으로 표현했던 이 문제를 네, 30문제 이상을 맞췄을지 유정 씨 느낌으로 좀 어때요? 성공한 것 같습니까?
그래도 이 정도 맞췄으면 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?
와, 이 정도 맞췄으면, 그렇죠.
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.
맞아요. 네, 제가 보는데도 역시 제가 뭐 정말 잘 뽑긴 뽑았구나.
네.
네, 일단은 김유정 씨를 정말 사랑하는 만큼 몸으로 표현해 주셨을 때 가장 뛰어났던 세 분이었거든요. 그만큼 또 문제를 풀면서도 문제를 이렇게 출제를 하면서 몸으로 표현하시면서도 너무 잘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총 60문제 중에 몇 문제? 31문제를 맞추시면서 휠라의 다음 패딩 세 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. 박수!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중앙으로 와서 또 유정 씨와 함께 했으니까 우리 기념 촬영 한번 갈까요? 네, 자, 자리해 주시고요.